이제 말씀을 전합니다. 먼저 이 귀한 우리 기도의 자리에 서신 우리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축복합니다. 여러분 믿음을 가지고 아멘으로 응답하시기 바랍니다. 평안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이 시간의 말씀과 기도를 통하여서 모든 것을 다해 우리를 구원하신 그 주님을 모든 것을 다해 사랑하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나사로가 다시 살아났던 베다니에서 예수를 위한 잔치가 열렸습니다. 아마 다시 살아난 나사로의 가족이 주관하는 잔치였을 겁니다. 그 자리에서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그 향유를 예수의 발에 붓고 자신의 머리털로 그 발을 닦습니다. 발을 닦아준다라는 것은 종이 주인에게 하는 행동입니다. 그래서 마리아가 단지 발을 닦은 것이 아니라 그녀가 예수를 어떻게 생각하느냐라는 그 고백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나의 구원자가 되시고 나의 주인이 되시며 나는 주님 앞에 아무것도 아닌 존재라는 것을 온전히 고백하는 장면이죠. 그런데 이때 제자 중에 한 사람이었던 가룟 유다가 말합니다. 5절 말씀 보면 이 향유를 어찌하여 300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라고 말이죠. 잘 아시는 이야기입니다. 그 당시 일당이 한 데나리온이었다고 하니까 300데나리온이면 거의 1년치 일당을 넘는 그런 금액인 매우 큰 금액이죠. 그것을 모두 예수의 발에 다 깨뜨려 부은 거죠. 여기서 한번 우리 각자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의 가족이 만약에 예수께 이런 행동을 했다면 과연 여러분은 뭐라고 말씀하시겠습니까? 잘했다고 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왜 쓸데없는 짓을 했냐고, 왜 그렇게 비싼 것을 깨뜨렸냐고 말씀하시겠습니까? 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루 일당을 10만 원이라고 계산하면 다 합치면 3천만 원짜리 나드 한 근을 그냥 한 번에 부은 겁니다. 자, 생각해 보십시오. 잘했다고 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왜 그렇게 쓸데없는 짓을 했냐고 말씀하시겠습니까? 아마 여러분들의 각자 쉽게 잘했다고 말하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우리 솔직하게 다 그렇습니다. 그런 결정을 내리기가 쉽지 않고 그런 결정을 내린 가족을 이해하기도 쉽지 않을 겁니다. 근데 왜 그럴까요? 왜 어려울까요? 이유는 한 가지예요. 계산하기 때문이에요. 하루 일당이 얼마고 그것이 얼마의 가치가 있는가를 돈으로 환산하면, 자, 돈으로 환산하면 그것은 한 번에 드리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만큼 비싼 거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솔직히 보면 가룟 유다의 말은 틀린 것이 아닙니다. 가룟 유다가 물론 다른 마음이 있어서 그 돈에 돈궤에 돈을 훔칠 그런 도둑이었기 때문에 그런 말을 했다라고 성경 말씀에 기록되어 있지만, 가룟 유다가 했던 말 그 자체를 본다면 틀린 말은 아니라는 거예요. 너무나 큰 금액의 향유였기 때문에 발에 씻는 것에 사용하는 것보다 더 가치 있는 일에 사용한다는 그 말은 사실은 틀린 말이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그 깨트린 그 향유를 계산하면 충분히 그렇게 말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계산하면 그렇다라는 거죠. 그런데 예수께서 이 가룟 유다의 말을 듣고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7절과 8절 말씀 보면, 그대로 두어라. 그는 나의 장삿날에 쓰려고 간직한 것을 쓴 것이다. 가난한 사람들은 언제나 너희와 함께 있지만 나는 언제나 너희와 함께 있는 것이 아니다 라고 말이죠. 자, 이 예수님의 말씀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 쓰지 말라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가난한 사람들은 언제나 너희와 함께 있지만 나는 언제나 너희와 함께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이 말씀에는 지금 이 마리아의 행동이 무엇을 위한 것이냐라는 거죠. 지금 마리아는 예수께 고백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저는 주님의 종입니다. 주님께서는 저의 구원자 되십니다. 지금 마리아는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죠. 좀 더 깊이 말하면 나사로를 살려주신 그 주님께 자신의 사랑과 감사의 고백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예물이, 이 향유가 어디를 향하는 거예요? 주님께로 향하고 있는 것이죠. 주님을 사랑하니까 드릴 수 있는 것이고 감사하니까 드릴 수가 있는 거죠. 지금 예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지금 마리아가 나에게 이 발을 씻는 것은 나에게 고백하는 것이다. 특별히 여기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장삿날에 쓰려고 간직한 것을 쓴 것이다. 즉 예수의 죽음을 이제 드러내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결국 이 이야기를 종합해 보면 이 300데나리온이라는 이 엄청난 금액의 향유가 결국 예수께 드려지는 것이고 예수께 고백되어지는 것이고 예수의 구원을 드러내는 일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일에는 계산이 필요치가 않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주님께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주님을 사랑하여 드리는 것이기 때문인 거예요. 자, 가난한 자들을 사랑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지금 내가 뭘 하고 있어요? 주님께 사랑의 고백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랑의 고백을 계산하여 드리겠습니까? 여러분이 누군가를 사랑할 때 계산하여 사랑하십니까? 인간과 인간 사이에도 사랑할 때 계산하지 않는데 주님께 사랑하는 고백을 드릴 때 그것을 계산하는 것은 사랑이 아닌 거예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적당한 사랑이란 말은 없습니다. 누군가를 사랑하면 내 모든 것을 다해 사랑하게 되어 있어요.
저 세상의 대중적인 노래의 가사말에도 그런 사랑의 그 헌신을, 사랑의 모든 것을 다 하는 사랑을 다 그렇게 노래하고 있는데, 그래서 인간과 인간 사이에 그런 사랑이 다 인정되고 있는데 왜 우리는 하나님께, 주님께 드리는 사랑을 계산해야 합니까? 계산하면 사랑이 아닌 거죠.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주님을 향해 드리는 그 사랑의 고백에 계산하지 말라는 거예요. 계산하면 아까워서 못 드려요. 계산하면 그것은 사랑이 아닌 거예요. 가룟 유다는 계산을 하고 있지만 마리아는 계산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우리 주님을 너무나 사랑하기 때문이죠. 무엇보다 그녀는 예수 그리스도의 큰 사랑을 받았어요. 그래서 그 사랑에 합당한 똑같은 사랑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가복음 12장에 보면 서기관 한 사람이 와서 예수께 묻습니다. 주님, 가장 첫째 되는 계명이 무엇입니까? 그러자 예수께서 말씀하시죠. 첫째는 이것이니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는 것이고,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이거보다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이 지키고 있는 그 율법과 계명들을 한마디로 정리해 주시는데 그건 사랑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되 모든 것을 다해서 사랑하라는 거예요. 이웃을 사랑하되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거예요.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모든 것을 다해 사랑하는 것과 다를 것이 없다라는 거죠. 다시 말해 율법과 계명을 지킨다는 것을 하나님과 이웃을 계산하지 말고 사랑하라는 거예요. 적당히 사랑하지 말고 모든 것을 다해 사랑하라는 거예요. 그것이 율법과 계명의 온전한 뜻이라고 지금 예수님께서 가르쳐주고 계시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하나님께 사랑하여 고백한다면 여러분이 적당히 하셔서는 안 됩니다. 그거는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사랑이 아니에요. 겉으로 보이는 어떤 금액이나 어떤 물질의 양이나 어떤 형태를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마음이 진심이냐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마음이 모든 것을 다해 드릴 수 있냐라는 거죠. 그렇다면 괜찮다. 나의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고백을 드리면 그것이 하나님이 받으시는 것이다 라는 거죠. 이웃을 사랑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의 가족과 여러분의 친구와 여러분의 주변의 성도들을 사랑하는 것은 결국은 내 몸과 같이 모든 것을 대해 사랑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한테 그저 무조건 사랑하라고 말씀하지 않으세요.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를 지게 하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것을 다 쏟아내게 하시면서 우리를 향한 사랑을 확증하셨고 우리를 구원하셨기 때문에 우린 이미 그 사랑 안에 있는 거예요. 모든 것을 내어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을 우리가 이미 받았기 때문에 우리도 하나님을 그렇게 사랑할 수 있고 이웃을 그렇게 사랑할 수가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믿음 안에서 적당한 사랑은 없습니다. 계산하는 사랑은 없습니다. 우리가 모든 것을 다해, 우리의 힘을 다해, 내 마음 가진 모든 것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바로 성도의 온전한 모습입니다. 그렇게 적당히 계산하는 사랑이 아니라 모든 것을 다해 사랑하는 그런 여러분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또한 하나님의 그 끝없는 사랑을 또 충분히 누릴 수 있는 여러분 복된 인생이 되기를 축복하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이 시간에 더 깊은 기도의 시간으로 나아갑니다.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사랑을 받았음에도 적당히 계산하는 나의 사랑을 내려놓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몸과 같이 이웃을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기도하기 원합니다. 주기도문을 고백한 후에 더 깊은 기도의 시간으로 나아갑니다.